담즙은 음식을 섭취하면 총담관을 통해 십이지장으로 배출된다. 담즙의 기능 중 가장 중요한 역할은 음식물과 섞여 지방의 소화 흡수를 촉진하는 것. 담낭에서 발견되는 가장 흔한 양성질환 중 하나가 바로 담석증이다. 담석증의 대부분은 무증상이 특징이다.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제가 최근에 소화가 잘 안 되고요. 가끔 묵직하니 느낌이 느껴져서 저 걱정이 돼서 작은 병원에 갔었는데 그 병원에서 초음파를 했어요. 근데 큰 병원에 가보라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교수님.
주로 어떤 경우에 통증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증상이 있을까요?
많이 먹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하고 트름이 자꾸 나고 답답합니다.
그러면 아플 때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계속 심하게 아프셨나요? 아니면 아팠다가 좀 나아졌다가 이런 식으로 아프셨나요?
주로 식사 후에 자다가 밤늦게 아파서 잠이 깨고 식은땀이 날 정도로 많이 아팠습니다.
무증상이 특징인 담석증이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두드러진 증상이라고 하면 바로 담관산통이다. 몇 시간 지속되다 사라지는 경우가 많은데 발열이나 오한이 동반되는 경우엔 담낭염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이 환자분은 검진으로 발견된 담석을 주소로 내원하셨는데 실제로 검사상에서는 담석만 보였습니다만 쓸개벽이 좀 두꺼운 부분들이 있어서 추가로 CT 검사를 추가했습니다. CT에서도 만성염증 외에 악성 소견은 보이지 않았는데 증상이 모호한 부분들이 있어 수술로서 쓸개 절제를 권유드린 상태입니다.
담석을 진단하는 1차 검사는 복부 초음파다. 초음파를 통해 담낭 담석에 대한 민감도와 특이성을 파악하는데 담낭염 같은 담석의 합병증 진단에도 도움이 된다. 또 내시경적 초음파는 복부 초음파에서 확인되지 않는 미세 담석이나 담관 담석을 진단할 때 시행한다. 이외에도 복부 영상 검사를 병행할 수 있다.
어떻게 해서 오셨을까요, 오늘?
검진을 받았는데요. 담낭에 혹이 있다고 해서 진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증상이 없이 검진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혹시 이전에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방문하셨다거나 이런 적은 없으신가요?
네, 그런 적은 없고요. 가끔 좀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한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 혹시 고지혈증이 있어서 약을 복용하고 있거나 다른 지병이 있으시거나 그런 건 없으신가요?
먹는 약도 없고요. 지병도 전혀 없습니다.
대부분의 담낭 용종은 병변만으로는 증상이 없다. 간혹 용종이 담낭관을 막았을 때 담석증 비슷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대개는 콜레스테롤 용종이 발견되지만 용종 가운데 선종은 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
이 환자분은 담낭 용종을 가지고 내원하셨는데 용종의 크기가 1cm가량 되시기 때문에 추가 검사 등을 진행했고 역시나 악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수술하자고 한 상태이고, 수술하게 되면 쓸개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소화가 좀 잘 안 되실 수 있고 대변 보는 게 좀 민감해질 수 있다, 이런 거 정도는 아셔야 되겠습니다.
담낭에 생긴 용종은 다른 장기에 생긴 용종과는 달리 조직 검사가 불가능하다. 때문에 담낭을 수술할 땐 환자의 증상과 용종의 크기를 기준으로 수술 여부를 결정하게 된다. 주기적인 검진을 통한 지속적인 관찰이 중요한데 추적 검사 중에 용종의 크기가 커지면 담낭 절제술을 통해 용종을 제거할 수 있다.
담낭 양성 질환은 결국에는 검사를 하고 진료 보는 이유는 더 나쁜 병, 악성 질환 또는 급성 염증 이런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려고 하는 거죠. 너무 방치했을 때는 실제로 악성이 돼서 치료 못하는 경우도 있고 급성 통증으로 응급실에서 수차례 고통받는 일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 전에 진료하고 전문가랑 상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흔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담낭 양성 질환. 간과 췌장에 밀접해 있어 질환이 진행될수록 담낭을 떼는 과정이 담도 손상에 대한 위험률을 높일 수 있다. 주기적인 검진을 통한 지속적인 관찰이 중요한 담낭 양성 질환. 작은 소화불량도 절대 간과하지 말자.